H20에 대한 중국 수출을 금지했다가 최근에 이제 트럼프가 재개를 했어요. 엔비디아 쪽에 이제 H20에 대한 재고가 별로 없는 거예요. 주문을 넣었었는데 TSMC에 미국에서 제지를 하는 바람에 주문 넣은 걸 이제 취소를 해버렸거든요. TSMC 같은 경우에는 그걸 이제 다른 고객의 라인으로 바꿔버린 거예요. 그래서 엔비디아 입장에서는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새로운 칩을 뭐 개발하고 있어요. 그래서 B30 RTX 프로라고 얘기하는데 그게 또 GDDR을 쓸 것 같습니다. 이게 이제 그래픽 메모리거든요. 그리고 삼성이 넘버원이거든요. 워낙 잘합니다.
자, 교수님, 최근에 삼성전자 주가가 이제 좀 반등을 하면서 많은 사람들이 이제 관심이 몰리고 있는데요. 최근 2분기 실적은 좀 저조하게 나왔습니다. 2분기 실적 좀 평가 한번 해주시면서 3분기 어떻게 보시나요?
제가 한번 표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매출은 74조가 나왔고요. 그 다음에 영업이익은 4조 6천억 정도 나왔는데요.
네.
이게 계속 좀 떨어집니다. 지금 이제 작년 3분기 이후로 상당히 저조한 성적을 받았는데요. 지금 오늘 보니까 뭐 SK 하이닉스가 9조 원이 넘었다 이렇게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원래는 제가 보기에는 8, 9조 정도는 했어야 되거든요. 컨센서스도 보면 한 6조가 넘었어요. 근데 이제 4조대가 나왔거든요. 물론 이제 여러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뭐 전반적으로 시장이 너무 안 좋았다. 특히나 이제 HBM이라든지 파운드리 실적이 너무 안 좋았고, 대손 충당금 있지 않습니까? 평가, 재고자산 평가했는데 엔비디아 쪽 이제 안 팔 걸로 이제 미리 예상을 해가지고 털어버렸습니다.
네.
그래서 가격을 낮춘 거죠. 재고자산을 낮춰버리니까 이제 아무래도 이익이 상당히 줄어드는 그러한 결과로 이어지게 됐습니다.
그 말씀하신 대로 삼성전자 영업이익 부진의 원인으로 지목된 재고자산 평가 손실은 정확히 뭐고 향후 실적이 좀 어떤 의미를 가질까요?
그게 한 1조가 넘었는데요. 그 재고자산이라는 게 회사의 자산이거든요. 그게 이제 평가가 됩니다. 평가를 제대로 했는데 안 팔릴 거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 특히나 이제 엔비디아 납품이 안 되지 않습니까? 제대로 평가가 안 된 거죠. 낮춘 거죠, 가격을. 영업이익이 영향을 미친 거죠. 그러면서 1조 이상이 손해가 났습니다. 최근에 이제 시스템 반도체 쪽, 파운드리하고 시스템 LSI 실적이 너무 안 좋았어요. 그리고 또 마찬가지로 HBM도 지금 엔비디아에 납품이 안 되면서 부진을 겪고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다 부진합니다.
자, 그러면 현재 삼성전자 HBM3 엔비디아 퀄 테스트가 진행 중인데 언제 승인과 공급이 되는 걸까요, 그러면?
예, 그거는 뭐 작년에도 뭐 바로 된다 그랬는데 여러 가지 이제 문제가 좀 있습니다. 근데 그나마 최근에 다행인 건 그 전영현 부회장이 얼마 전에 이제 엔비디아를 방문했지 않습니까?
네.
납품에 대한 얘기도 아마 분명히 했을 겁니다. 그리고 승인에 대한 것도 분명히 얘기가 됐을 거고요. 반드시 됩니다. 근데 이제 시기의 문제인데 빠르면은 이번 분기, 3분기에 되지 않을까. 늦어도 4분기에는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매출로 잡히려면 아무래도 시간은 좀 있어야 됩니다. 내년 초가 되겠죠. 문제는 이제 HBM4가 지금 이제 조만간에 또 하반기에 양산이 되는데 얼마 안 남았다는 거죠. 지금 만약에 된다 해도 제가 보기에는 HBM3E보다는 HBM4 쪽에 더 이제 기대를 좀 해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이 좀 들고 있습니다.
네.
예.
전영현 부회장이 엔비디아 방문이 갖는 의미가 있을 것이다라는 거네요.
예, 그렇죠. 지금 뭐 이재용 회장 다음으로 거의 최고의 어떤 직급이지 않습니까?
네.
인물이 이제 갔다는 거는 뭔가 의미 있는 진전이지 않나 이렇게 이제 보고 있는 거죠.
자, 최근에 삼성전자 분위기가 이제 반전되고 있는데 다시 과거의 명성을 좀 가져올 수 있을까요?
예, 충분히 그럴 거라고 봅니다. 왜냐하면 그 반도체 수출도 계속 늘고 있어요. 최근에.
네.
그 삼성이 부진한 이유가 AI 이쪽에 이제 수혜를 거의 못 받은 거거든요.
그렇죠.
저조했고 시장 자체는 좋습니다. 마찬가지로 뭐 SK하이닉스도 상당히 좋은 실적을 발표했기 때문에 이러한 시장을 혜택을 분명히 받을 거라고 봅니다. 지금 이제 HBM3E 이게 이제 엔비디아에 납품이 되는데 물론 이제 내년 정도 이제 기대를 하지만 빅테크 기업 있지 않습니까? 이런 기업들에도 HBM3E가 들어갑니다. AMD도 지금 이제 얼마 전에 지금 납품이 됐지 않습니까? 그래서 지금 상당히 기대되고 있고요. 브로드컴 이런 기업들도 HBM이 또 쓰이거든요. 그래서 시장 자체는 뭐 좋습니다. 매년 이제 성장할 걸로 보이기 때문에 그 공부할 수 있는 데가 지금 이제 SK하이닉스가 주로 하고 있는데 삼성이 메인 플레이어였지 않습니까?
그렇죠.
충분히 부응을 할 수 있을 걸로 이제 보고 있습니다. 컨센서스는 8조 3천억 정도 이제 보고 있어요. 영업이익이. 그 정도는 가지 않을까 저도 이제 개인적으로 보고 있어요. 최근에 보시면 이제 닌텐도 있지 않습니까? 이쪽에 스위치 2도 상당히 지금 기대를 모으고 있어요. 내년 초까지 뭐 2천만 대가 팔린다 이런 얘기도 들리고 있거든요. 삼성 파운드리의 매출이 발생하기 때문에 앞으로 상당히 기대해 볼 만하고, 마찬가지로 또 스마트폰 같은 경우도 최근에 뭐 인도라든지 중국도 마찬가지고 인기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많이 팔리고 있고 바닥을 다지면서 이제 앞으로 올라갈 일밖에 없다.
삼성전자 그러면 실적 반등을 위해서 가장 먼저 살아나야 할 사업 분야 두 가지 정도 꼽는다면?
예. 첫 번째는 HBM입니다. 가장 중요한 게 이제 엔비디아 이쪽에 이제 납품이 돼야 되는데 이게 지금 아직도 안 되고 있다는 거죠.
네.
매출에 상당한 타격을 입힌 거죠. 그 대신에 이제 SK하이닉스가 상당히 수혜를 입은 거고요.
그렇죠.
아직까지는 이제 진입을 못하고 있지만 분위기는 좋아지고 있기 때문에 분명히 엔비디아에 납품이 될 겁니다.
네. 네.
지금 이제 많은 빅테크 기업들 보시면은 인공지능 반도체를 스스로 만들고 있거든요. 그러면 이쪽에도 마찬가지로 HBM3E가 지금 들어가거든요. 또 앞으로는 이제 HBM4도 들어갑니다. 시장은 커질 수밖에 없고 지금 이제 많은 기업들이 또 추론 쪽에도 많이 강화를 하고 있어요. HBM이 들어갈 가능성이 앞으로도 크거든요. 자율주행차 이쪽에도 앞으로 이제 HBM이 들어갑니다. 분명히 HBM은 시장이 커진다. 삼성전자가 그러한 혜택을 볼 수밖에 없다라고 이제 볼 수 있습니다. 기대를 좀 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또 중요한 게 이제 파운드리입니다. AI의 어떤 수주를 전혀 못 받고 있어요. TSMC에서 90% 이상을 하고 있기 때문에 TSMC도 한계가 있습니다. 물론 이제 capa를 늘리고 있습니다. 하지만은 수요가 워낙 증가하고 있기 때문에 그러한 수요를 반드시 삼성 파운드리가 해줄 수밖에 없다. 글로벌 반도체 기업들, 브로드컴, 퀄컴, 미디어텍, AMD 이런 기업들이 또 보고 있어요. 삼성이랑 테스트를 지금 하고 있거든요.
네.
성과가 날 걸로 봅니다. 삼성도 지금 수율 문제 때문에 납품이 안 되고 있었는데 이런 수율 문제가 조금씩 이제 해결되고 있다는 거죠. 4나노 같은 경우에는 뭐 80% 정도 나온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고요.
네.
3나노 60%, 2나노는 한 40% 정도 나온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보통 이제 양산 가능한 수준을 한 60% 정도 보고 있거든요. 삼성 파운드리가 지금 전략적으로 1나노대 반도체보다는 지금 이제 2나노가 중요하다. 왜냐면 이제 수요가 너무 많기 때문에 포커스를 좀 하고 있어요. 분명히 수율이 올라갈 겁니다. 그들 자신도 TSMC에만 너무 이제 의존하는 게 안 좋거든요. 두 가지 벤더를 가져가는 게 그들로서도 상당히 좋습니다. 하기 때문에 두 번째 벤더가 바로 삼성 파운드리라는 얘기죠.
이 두 가지 측면에서 삼성전자 주가 반등의 핵심적인 근거가 되는 거군요. 자, 근데 삼성전자 파운드리 상황이 아직 부진하잖아요. 앞으로 살아남을 수 있을 전망을 좀 해주신다면요.
상당히 부진한데요. 말씀대로 보시면은 뭐 TSMC가 계속 올라가고 있어요.
네.
이게 거의 한 50% 정도 차이가 나는데요. 이게 계속 차이가 벌어지고 있는 거죠. 글로벌 빅테크나 아니면 글로벌 반도체 기업들은 거의 다 TSMC에서 하고 있거든요. 이유가 있어요. 왜냐하면 TSMC가 기본적으로 서비스가 상당히 좋습니다. 고객 입장에서 대응을 해준다는 거죠. 근데 삼성은 그런 면에서 약간 부족한 면이 있지 않나 라고 봤었고요. 특히나 중요한 게 뭐냐면 이제 수율이 너무 안 좋았어요. 삼성이 2022년도에 GE 방식으로 처음으로 3나노 반도체를 이제 출시를 했는데요. 상당히 기대를 많이 했었죠. 실제로 보니까 이제 고객을 수주를 못한 거예요. 그 이유가 뭐냐면은 수율이 너무 안 좋았어요. 그 당시에 100개를 만들려고 하는데 수율이 뭐 20%, 30%다 그러면은 20개, 30개밖에 이제 양품이 안 나오는 거거든요. 제때 납품이 돼야 되는데 제때 납품이 안 된다는 거죠. 적자가 계속 심화되는 거죠. 삼성이 이제 깨달은 거죠. 세계 최초다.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다. 내실이 중요하다. 뭐 1.4나노도 약간 이제 delay를 시켰어요. 대신에 이제 2나노 쪽에 포커스 하겠다. 왜냐하면 이제 2나노가 수요가 많거든요. 그러니까 이쪽을 수율을 높이고 공정을 이제 안정화시켜가지고 고객을 잡겠다는 거죠. 큰 기업들 있지 않습니까? 이런 기업을 하나라도 잡아야 돼요. 그런 기업을 잡았다는 건 뭐냐면 그만큼 이제 검증이 된다는 얘기거든요. 플립 칩에도 엑시노스가 이제 쓰이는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삼성 파운드리에서 이제 3나노 공정으로 하거든요. 그래서 이게 만약에 또 성공이 된다면 어느 정도 검증이 될 수 있는 거죠. 삼성은 일단은 레퍼런스를 좀 쌓아야 됩니다. 공정에 문제가 없다. 그리고 고객들도 상당히 만족스럽게 쓰고 있다 라는 게 이제 어느 정도 판명이 나면 그때는 분명히 이제 많은 빅 테크나 아니면 글로벌 반도체 기업들이 쓸 수밖에 없는, 삼성 파운드리가 number 2 vendor이기 때문에 삼성이 분명히 혜택을 볼 수 있고, 인텔도 마찬가지로 뭐 한다고 하는데 계속 말만 있었지 뭐 되는 건 아무것도 없어요. 삼성 파운드리가 해주길 원하고 있어요. 다른 빅 테크나 글로벌 반도체 기업들도.
그럼 삼성전자 반도체 수율이 지금은 개선되고 있긴 한가요?
예, 맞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4나노 공정은 한 80% 정도 나온다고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또 3나노 공정은 60% 정도 나오고 있고요. 그 다음에 2나노 공정은 한 40% 정도 나온다고 하고 있어요. 하반기 양산이기 때문에 그 수율을 잡고 있어요. 삼성에서. 이러한 노력이 분명히 성과로 나올 걸로 봅니다.
삼성전자 파운드리 사업이 이제 TSMC에 비해 고전하는 근본적인 원인이 수율이라는 건데 그게 이제 좀 잡아가고 있다라는 거네요. 근데 이 그래프만 봤을 때는 사실은 굉장히 위험한 그래프 아닌가요? 추세선이라는 게 지금 TSMC는 이게 1년 단위도 아니고 분기별로 이렇게 계속 오르고 있고 삼성전자는 이때부터 계속 그냥 꺾이고 있고 오히려 2대 파운드리라는 말이 좀 어색할 정도로 3대, 4대랑도 비슷해지고 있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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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 대부분이 다 인공지능 반도체 수요예요. TSMC의 매출을 보시면 거의 다 빅 테크나 아니면 또 글로벌 반도체 기업들이거든요. 이런 기업들이 다 이제 인공지능 관련돼서 이제 수주를 하고 있는 거예요. 하다 보니까 삼성 파운드리는 그러한 수혜를 전혀 못 받고 있어요, 인공지능. 그래서 지금 이제 중요한 공정이 5나노, 4나노, 3나노 공정인데 이쪽에서 지금 수율이 너무 안 좋기 때문에 고객이 맡길 수가 없는 거예요. 근데 고객들도 마찬가지로 너무 이제 TSMC에 의존하다 보니까 문제가 있어요. 왜냐하면 TSMC는 애플 퍼스트 전략이거든요. 엔비디아 이쪽에 또 포션이 상당히 많이 늘어나고 있지 않습니까? 두 기업이 메인이거든요. 퀄컴이라든지 AMD 이런 기업들은 상당히 불만이 있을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모든 라인을 애플 아니면 엔비디아 쪽으로 먼저 이제 선정을 해주거든요. 퀄컴이나 AMD는 당연히 삼성 파운드리가 해줬으면 진짜 원합니다. 삼성 파운드리가 TSMC보다 상당히 가격이 또 저렴하거든요. 또 최근에 보시면은 TSMC가 10% 정도 가격을 올리겠다, 이런 말을 하고 있어요. 이런 상황에서 퀄컴이나 AMD 같은 경우에는 삼성 파운드리가 제발 좀 해줘라, 이런 마음일 거라고요.
TSMC가 2나노 공정 가격을 10% 이상 가격을 인상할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는 게 삼성 파운드리 가격 경쟁 측면에서 기회가 된다는 거네요.
그렇죠. 가격뿐만이 아니고 리스크의 어떤 hedging 측면, 만약에 이제 삼성에서 안 해주면 이게 TSMC에서 모든 걸 다 할 수 없거든요. TSMC가 아무리 capa를 늘린다 그래도 다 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또 보시면 TSMC가 최근에 이제 70%까지 마켓 쉐어가 갔다라는 얘기도 나오고 있어요.
네. 네.
2분기. 제가 보기에는 여러 가지 문제가 있어요. 왜냐하면 반독점 이슈도 분명히 있습니다. 그 70% 이상 간다는 거는 여러 가지 이제 견제가 들어올 수밖에 없거든요. 최근에 보시면 뭐 유럽이라든지 미국 이런 데서도 상당히 견제를 하지 않습니까? TSMC 더 이상 쓰면 안 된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고객 입장에서는 상당히 불안한 거예요.
그럼 삼성 파운드리 성장을 위해서 엔비디아, 퀄컴 같은 빅테크 고객사를 확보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건데 이게 가능성이 있나요?
가능성이 있죠. 지금 AMD라든지 퀄컴은 지금 이제 테스트를 하고 있다는 얘기가 들리고 있어요.
네.
근데 이제 삼성 파운드리에 전적으로 다 맡길 것 같지는 않습니다. TSMC하고 삼성 파운드리에 나눠서 주겠죠. 50%, 50%. 물론 이제 처음에는 뭐 50%가 안 갈 수도 있지만 20%, 30%, 40% 이런 식으로 아마 올라갈 겁니다. 그러면서 이제 맞추겠죠. 반반씩. 그래야만 그들도 이제 가격 경쟁력을 가져갈 수 있고, 지진이라든지 어떤 문제가 발생했을 때 공급망 이슈, 이런 문제가 발생했을 때 삼성 파운드리가 대신할 수 있거든요.
자, 증권가에서 삼성전자의 목표 주가 올리고 있는데 이건 왜 그런 거죠?
저점을 찍었다라고 이제 보는 거죠.
네.
왜냐하면 더 이상 나빠질 게 없거든요. 앞으로. AMD에 지금 HBM3E가 들어가지 않습니까? 중국이라든지 미국의 빅테크 기업들도 마찬가지로 HBM3E를 지금 삼성 걸 쓰고 있어요. 하기 때문에 이런 수요가 살아나기 때문에 분명히 매출이 늘어날 겁니다. 또 마찬가지로 또 엔비디아도 조만간에 쓸 거기 때문에 분명히 이제 매출이 반영이 될 거고요. 더 이상 나빠질 건 없다고 봅니다. 최악의 어떤 상황이거든요. 주가는 이미 반영이 됐어요. 좀만 좋아지면 분명히 주가도 반영이 됩니다. 최근에 이제 외국인 투자자들이 상당히 또 투자를 많이 하고 있지 않습니까? 삼성의 외국인 투자자가 한 50% 넘었다 이런 얘기도 나오고 있어요. 주가도 반영이 될 걸로 보고 있습니다.
자, 최근에 SK하이닉스는 좀 주가가 떨어지고 있던데 혹시 그 이유는 뭘까요, 그러면?
골드만삭스 같은 경우도 SK하이닉스에 대해서 보고서를 냈는데 예전에는 이제 매수라는 의견을 냈거든요. 근데 지금 이제 중립으로 바꿨어요.
네.
왜냐면은 삼성이 들어오기 때문에 물량을 쏟아내기 때문에 분명히 물량이 많아지면 분명히 가격이 떨어질 거다라고 이제 예측을 하는 거예요. 그런 얘기가 나온 다음에 SK하이닉스의 주가가 한 9% 정도 떨어졌거든요. 그 삼성의 강점이 그 물량 싸움이에요. 치킨 게임도 많이 했지 않습니까? 자본력이 있기 때문에 물량을 엄청나게 쏟아내요.
네.
후발 기업들은 자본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잘못하면 이제 적자가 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런 식으로 이제 앞으로 삼성이 그렇게 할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SK하이닉스는 특히나 아직까지는 자본력이 딸리거든요, 많이. 삼성은 자본력이 아직까지는 그래도 든든하거든요. 그런 식으로 한다면은 삼성이 충분히 SK하이닉스도 몰아낼 수 있는 거죠. 근데 아마 몰아내지는 않을 겁니다. 삼성이 메인 플레이어로서 가져갈 수 있다라는 거죠. 물론 이제 다른 의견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BOA, Bank of America 이런 데는 또 반대 의견을 내더라고요. 파이가 결정된 게 아니기 때문에 그 HBM 수요는 매년 증가하거든요. 증가폭이 상당히 높습니다. 같은 뭐 마켓 쉐어만 가져가더라도 그 매출은 늘어날 수밖에 없는 구조 갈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엔비디아가 또 H21 수출을 중국에 다시 할 수 있게 되었는데 이게 삼성전자의 기회가 되나요?
기회가 될 수 있는데요. 그 예전에 보시면 H20 같은 경우에 그 HBM3가 쓰였어요. 이게 삼성기에 많이 쓰였거든요. 예전에 H20에 대한 중국 수출을 금지했다가 최근에 이제 트럼프가 재개를 했어요. 그래서 재개를 딱 하려고 했는데 딱 보니까 엔비디아 쪽에 이제 H20에 대한 재고가 별로 없는 거예요. 주문을 넣었었는데 TSMC에 미국에서 제지를 하는 바람에 주문 넣은 걸 이제 취소를 해버렸거든요.
네.
TSMC 같은 경우에는 그걸 이제 다른 고객의 라인으로 바꿔버린 거예요. 바로 생산할 수 없다는 얘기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엔비디아 입장에서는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새로운 칩을 뭐 개발하고 있어요. 그래서 B30 RTX 프로라고 얘기하는데 거기에 또 HBM이 쓸 수가 있는데, 근데 이제 HBM보다는 GDDR을 쓸 것 같습니다. 이게 이제 그래픽 메모리거든요. 이것도 이제 보시면은 그 삼성이 넘버원이거든요. 워낙 잘합니다. 메모리 쪽. HBM 말고는 다른 쪽은 하기 때문에 삼성의 혜택을 가장 이제 많이 가져갈 수 있거든요. 언제 되느냐, 여러 가지 이제 시나리오가 있습니다. 만약에 재개를 했으면 엔비디아 쪽에서 다시 이제 주문을 넣어가지고 TSMC에서 재개할 수 있는 거죠. 그게 시간이 걸리지만 그럴 수도 있고, 아니면은 또 그 사이에는 이제 재고를 이제 소진하면서 하겠죠.
네.
아니면 뭐 아까 말씀드린 대로 RTX 프로 같은 경우에 이제 GDDR을 쓸 수 있으니까 이건 이제 또 삼성이 제일 잘하니까 제재가 풀어진다 그러면은 삼성이 가장 큰 혜택을 볼 것 같습니다.